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또 십삼, 십사 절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저는 어, 이천이십오 년도 이 마지막 밤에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주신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과 빌립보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더 높은 도약을 위한 준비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높은 도약을 위한 준비. 우리 앞에 어, 그 밑에 써여진 글씨, 글씨 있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낮아짐은 굴욕이 아니라 에너지를 비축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점프대 위에 서 계신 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아마도 이천이십오 년도를 그냥 되돌아보면 쉽지는 않았죠. 그죠? 저도 이천이십오 년도 목회를 보게 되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마음대로 안 되더라. 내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는 것. 정말 어쩌면 말씀의 제목처럼 더 높이, 더 멀리 뛰고 싶고 하고 싶었는데 제가 느끼는 건 뭐냐 하면 자꾸 내려가더라. 자꾸 가라앉더라. 왜 안 될까? 안 되는 것처럼 느낀다 이 얘기예요. 아마 우리 가족들도 제가 기도하는 이 가족들을 쭉 보게 되면 어떻게 견디나? 어떻게 버티나? 어떻게 할 수 있나? 어떻게 희망을 갖고 소망을 갈 수 있나? 이런 의구심이 생깁니다. 근데 그 의구심의 답은 하나님이에요. 왜 그걸 하냐 하면 이 종이 그렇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순간은 목사도 사람이고 목사도 어느 부모의 자녀이고 그런 일들이 터지면 이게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감당을 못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정신이 없거든요. 근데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뭘 하냐 하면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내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반드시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높이 도약을 하려면, 정말 은혜의 어떤 점프대 위에 더 높이 뛰려면 여러분들이 어떤 영적으로 삶적으로 몸을 스트레칭하는 그런 준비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어떤 스포츠 경기 배구를 보니까 배구 선수들이 경기를 하기 전에 자기 몸을 막 풀거든요. 근데 그 배구 선수들이 그렇게 유연한지 몰랐습니다. 다리를 짚고 다리를 잡고 이쪽에도 잡고 누르고 막 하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몸을 풀지 않으면 그 점프력이 안 나온다. 점프를 뛰어서 네트 위에까지 손을 얹어서 스파이크를 강하게 탁! 이게 안 나와요. 최고 타점에서 아주 강하게 때리는 그 점프력이 안 나와요. 그 몸을 풀지 않거나 자기 스스로 어떤 웅크러지거나 이 몸을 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 안 된다. 아, 그렇구나. 음? 그것을 보고 하나 깨달았어요. 어쩌면 이천이십오 년도 어쩌면 우리는 자꾸 웅크렸잖아요. 어, 마음대로 안 되네? 뜻대로 안 되네? 계산대로 안 되네? 왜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 나도 몰라. 이런 일이 왜 터졌는지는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그럼을 통해서 움켜리게 됐잖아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들, 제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점프대 앞에 섰어요. 하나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쩌면 영적으로나 또한 삶적으로 웅크러지게 만들고 움직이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었지만 다시금 높게 뛰게 누가 하실 거냐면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한번 잘 보셔야 돼요. 몸이 뻣뻣한 사람은 운동도 못해. 그렇잖아요. 몸이 뻣뻣하게 갖고는 뛸 수가 없거든요. 뛰려면 웅크러다 쫙 뛰어야 쭉 뛰는 거거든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는 웅크렸는데 왜 웅크렸느냐? 환경과 조건과 상황이 나로 하여금 웅크리게 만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나를 웅크리게 하신 거예요. 왜? 더 멀리 뛰게 하시려고, 뛰게 하게 만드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움크리게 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해 나갈 수 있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송구영신 예배 가운데 정말 어떻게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는가라는 어떤 그 비결을 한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기다림. 기다림.
우리 같이 바, 말씀 봐왔듯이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침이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다 근데 이 독수리 나오잖아요. 이 독수리 한번 잘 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 독수리. 이 독수리를 볼 때마다 제 마음에 깨닫게 하시는 건 뭐냐 하면 나의 어떤 애씀이 아니라 성령의 바람을 좀 타야겠다라는 것이죠. 성령의 바람을 타야겠다. 왜냐하면 독수리는 그 독수리 날개 힘으로, 날갯짓으로 이 높이 나는 게 아니고요. 상승 기류를 타잖아요. 상승 기류를 타지 못하면 어쩌면 개헤엄치듯이 파닥파닥파닥 하고 떨어질 거예요. 높이 올라갈 수가 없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 독수리가 저 창공을 해도 높이 올라가는 뭐라 바람을 체크해야 돼. 바람을 체크. 근데 여러분들이 바람을 체크할 때는 그냥 쉽게 말하면 순풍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고 계세요. 고난과 역경과 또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말씀하신 이것이 네가 타야 될 바람이다 말씀하고 계세요. 그냥 안 돼, 어려워 이게 아니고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찾아왔을 때 이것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바람이라는 것이죠. 그 바람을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 바람이 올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기다려요. 맡기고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맡기고 기다려야 돼요. 근데 한번 여러분이 독수리를 잘 생각해 보세요. 독수리는 쉽게 이야기하면 날기 위해서 부지런한 새일까요? 벌새인가요? 벌새는 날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날리는데 벌처럼 나는 거죠, 진짜. 날개짓을 계속해. 근데 여러분들 독수리는요, 날기 위해서 어쩌면 버둥, 버둥하지 않아요. 날기 위해서 어쩌면 그는 게으름새예요, 게으름새. 근데 어떻게 잘 나냐 하면 그의 힘으로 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바람, 바람을 타잖아요. 어쩌면 여러분 반드시 아는 독수리가 바람을 타지 않고 그가 날려고 아무리 해도 이게 너무 어려워요. 지쳐요. 너무 크고 또 날개도 무겁고 날개도 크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버둥, 바람을 타지 않으면 날 수 없는 새. 그런데 뭐예요? 바람을 타면 더 높이, 어떤 새보다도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는 게 독수리거든요. 우리도 이 성경을 통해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이나 이 독수리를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인간적인 힘을 가지고 발버둥 쳐봤자 어쩌면 못 날아올라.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도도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막 했는데 못 날랐어. 근데 우린 하나님을 믿어요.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천이십오 년도 웅크리고 힘들고 어렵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반드시 은혜, 성령의 바람을 보내심을 통해서 날아오르게 하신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알아야 돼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께 보내시는 그 은혜의 바람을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게 저는 이천이십육 년도다 이렇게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족도 반드시 그와 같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맡기죠. 하나님께. 여러분이 아무리 해도 안 돼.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바람을 보내주시면 저와 여러분들 어쩜 게으른 사람 같거든요. 근데 은혜의 바람을 타면 저 사람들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잘 되는, 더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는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해물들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방해물들이냐면 발목에 매여 있는 모래주머니와 같은 그런 방해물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한번 고민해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만 여러 믿음을 가지고 잘라내면 될 것 같아요. 몇 가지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과거라는 껌딱지입니다. 제가 왜 껌딱지라고 붙었냐 하면 여러분들이 길거리 다니다가 껌이 발바닥에 그 신발 밑창에 붙잖아요. 어, 엄청나게 그 신경이 써요. 붙기도 하고 안 되니까 이제 그 인도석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 과거라는 껌딱지는 그런 거거든요. 망년에. 아니면 내가 그때 잘 했어야 되는데, 잘 선택했어야 되는데, 잘 결정했어야 되는데, 이런 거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빌립보서의 말씀을 잘 보게 되면요, 뒤에 있는 것을 잊으라 그랬어요. 앞에 것을 향해 두고 달려가라는 거예요. 앞에 것. 다 여기 운전하실 수 있는, 저 우리 황승희 권사님 빼시고 다 운전하실 수 있네요. 자, 운전할 때 요 위에 뭐가 있죠? 여기 뭐가 있어요? 요 위에 운전을 막 하고 핸들 위에 뭐가 있어요? 백밀러 잡으세요. 백밀러만 보고 운전을 하면 어떻게 되는요? 감이 없으시네. 백밀러만 보고 운전하게 되면 제가 봐도 백 퍼센트 사고나. 백미러는 뒤에만 보는 거잖아요. 볼 필요성도 있긴 있어요. 이걸 안 보시는 분도 있는데 보고 운전하시긴 <laughs> 하셔야 돼. 그런데 이것만 보고서 운전하면 안 되고요. 앞에를 보고 운전.
솔직하게 이거 안 봐도 상관이 없어요. 앞에만 잘 보면. 근데 어느 분은 이것만 보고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사람을 살아갈 때 과거의 껌딱지와도 같은 과거만 보고서 여러분 신앙생활, 인생을 살려고 그러면 안 된다. 이 거기에 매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정말 왕년의 과거에 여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앞에 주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향하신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앞에 것을 잡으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앞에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시길 원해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말 이천이십육 년도 더 높이 도약을 하려면 이 껌딱지와도 같은 이 과거를 청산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비교해야 하는 그 도둑이 비교. 비교. 여러분들 이 비교를 하는 순간 나는 낮아져. 쉽게 이야기하면 가정을 비교하고 남편을 비교하고 아내를 비교하고 자식을 비교하고 자꾸 비교하고 비교하고 비교하고. 비교는 가정에서만 하는 게 아니죠. 바깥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끊임없이. 응? 그런데 여러분 반드시 그걸 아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저 창공을 날아다니는 독수리는 저 닭장에 갇혀있는 닭을 보고 비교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비교하지 말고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 대한 그 가치 있잖아요. 그걸 완전히 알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시죠? 제가 어떤 영상을 봤어요. 어느 교수가 그 대학생들을 막 가르치는데 쉽게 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십만 원권 하나를 가지고서 아이들에게 물어요. 얘들아, 이 십만 원권, 이, 이 돈 가질 사람, 지폐 가질 사람 했더니 아이들이 다 손을 들어. 자, 그랬더니 이 교수가 이걸 구겨요. 구겼어. 아, 이 십만 원권 가질 사람 손 들어. 다 손 들어. 주의가 안 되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받아놓고서 밤 신발로 그거를 다 비볐어요. 다시 들더니 이 십만 원권 가질 사람은 손 들어. 그냥 다 손 들어. 교수가 그랬어요. 너희는 자존심도 없냐? 구기고 또한 버리고 밟은 끼고 가지려고 하는데 왜 가지려고 하냐? 왜 가지, 가지려고 하죠? 가치가 있으니까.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신, 그 새로 나온 돈을 뭐라 그러죠? 신, 신권은 없어. <laughs> 얼굴만 봐도 빳빳한 분은 없잖아, 지금. 구권도 아니야. 인생을 살다 보니 다 쭈글쭈글해졌잖아요. 저도 지금 자꾸 이 뭐가 늘어. 쭈글쭈글해졌어. 그럼 거기까지도 괜찮아. 근데 길거리에 걸어서 발로 밟은 것처럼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귀한 이유는 뭐예요? 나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시고 그 하나님 여러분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나로 인해서 내 가정 지켜주시고 나 때, 어쩌면 나 때문에 내 자녀 지켜주시고 여러분 기도하기 때문에 직장 사업장도 마찬가지. 근데 자꾸 여러분이 비교하다 보면 이 비교라는 도둑놈이 다 훔쳐간다니까. 여러분의 가정 좋은 가족입니다. 좋은 남편이고 좋은 아내고 좋은 야식은 자녀들이고 좋은 직장이고 좋은 사업장이야. 근데 자꾸 비교하면 뭐예요? 다 모르게 다 빼앗겨 가는데 이 비교를 끊어내실 수 있는 우리 가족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라고 할까? 익숙함을 끊어내기를 원합니다. 익숙함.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잖아요. 그래서 출애굽을 하고 난다 보니까 그들이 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 모세에게 원망하는 뭐냐 하면 애굽으로 돌아가면 거기에는 마늘이 있다는 것이죠. 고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익숙한 거예요. 근데 뭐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안전한 감옥 있잖아요. 여러분, 안전한 감옥을 택하시겠어요? 때로는 위험한 자유를 택하시겠어요? 이게 여러분, 입고 먹고 자는 거, 이게 걱정이 되다 그러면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어요. 지금 교도소 같은 데 가시면, 그러니까 입고 먹고 다, 다 해결이 돼. 근데 말씀드려요. 여러분, 안전한 감옥이야. 안전해. 근데 사람은, 믿음의 사람은요, 안전한 감옥이 아니고요, 위험할지라도 자유가 있어요. 이걸 소망해 나가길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자유를 가지고 나가려면 익숙함에선 벗어나야 된다. 어쩌면 이천이십오 년도도 나의 익숙함 속에서 나의 편안함 가운데 그게 안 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위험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그 자유함이 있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 하나님 안에서의 이 도약은 추락이 아니에요. 추락. 하나님 안에서의 도약은 뭐예요? 날아오르는 것입니다. 간혹 제가 그런 걸 영상을 봅니다. 그 얘들이 미친 짓인 것 같아. 무슨 얘기냐? 번지점프를 하는. 이 좀 어떤 공포를 느끼기 위해서 타는 어떤 놀이기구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걸 왜 타는지 모르겠어요. 죽으려고 타나? 근데 이제 어떤 이제 여행을 보게 되면, 해, 그 외국에 보게 되면 번지점프를 하는 유명한 데가 몇 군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젊은 애들이 거기에다가 번지점프를 턱 해. 근데 번지점프는 추락이거든요. 누가 올려주지 않으면 못 올라와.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추락이 아니고 하나님 안의 가운데 도약하고 날아오게 하시는, 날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어 제가 한번 그런 경험이 있어서 옛날 주일학교 애들이 있을 때 대전에 동물원 가갖고 그 뭐라고 그래, 올패스권 뭐죠?
자유이용권을 저도 끊었어요. 애들도 끊었어. 근데 애들 데리고 다 타니까 제가 탈 게 없어. 다 탈 게 없어. 근데 이제 나오다가 그래도 이 몇만 원, 만 팔천 원인가 이만 얼마 냈으니 하나를 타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자이드롭인가? 이제 쭉 그냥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근데 줄 서 있을 땐 사람이 있었다가 제가 탈 때 되니까 <laughs> 사람이 없어. 그때 내가 이게 쭉 올라가잖아요. 그때 어, 그 대전까지는 다 보여요. 근데 제가 하나 이렇게 이러다 죽겠다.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이러다 죽겠다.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목회 제대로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 막 들더라고. 그 짧은 시간. 근데 떨어질 때 훅 떨어지는데 아, 이러다 죽겠다. 근데 그때 애들이라도 같이 좀 태웠으면. 아, 누군가 옆에 있으면 안 떨려요. 근데 혼자 타니까 겁이 나는데 여러분 그런 게 있거든요. 함께하면 여러분들 어떤 저항값이 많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 요즘에 젊은이들이 이제 러닝 크루를 만들어서 막 뛰대, 뛴대잖아요. 함께 뛰면 오 킬로미터도 뛰고 십 킬로미터도 뛰어요. 또 등산도 보게 되면 혼자 가는 것보다 함께 가면 뭐예요? 정상을 밟을 확률이 많거든요. 우리 가족들도 이천이십오 년도도 같이 함께 뛰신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못 나오신 분도 있겠지만 이 시간 함께한 가족들이 힘들고 어렵지만 같이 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반드시 이천이십육 년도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가운데 더 도약하게 하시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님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에게 표현은 예수를 닮고 닮고 예수를 닮는 교회. 저는 미리 성경 말씀을 뽑았잖아요. 여러분들 말씀을 마치게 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뽑으실 텐데 그걸 뽑으시고 난 다음에 제가 이름을 써놓을게요. 그리고 돌아오는 첫째 주에 받아가시면 돼요. 왜냐하면 뒷, 뒷부분에 작업을 하지 않았어요. 저도 쉽게 그냥 기독교 백화점에 가서 사서 드리면 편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거든 않거든요. 그러나 뽑으셔서 뒤에 보게 되면 저는 그렇게 썼어요. 이천이십육 예수 그리스도 닮고 닮는 교회 이렇게 했는데 우리 교회가 그런 거예요. 주님과 함께 나가는 반드시 여러분 교회나 우리 가족들을 다시금 더 높게 더 멀리 도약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여러분들, 어쩌면 그렇습니다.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쓸 때 보게 되면 이게 여러분들 껐다 키거나 할 때는 빙빙 뭐, 뭐가 돌지요.
그죠? 노트북도 이렇게 빙빙 돌아요. 이 로딩이라고 그러잖아요. 어쩌면 이천이십오 년도 제자리 걸음하면서 계속 돌았잖아요. 여러분들. 계속 돈, 그 이유가 있어요. 스마트폰 로딩 되잖아요. 딱 되면은 여러분들이 딱 보기 좋은 화질로 화면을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어쩌면 스마트폰 로딩처럼 제자리 걸음한 거야. 빙빙빙 돈 거야. 그래, 괜찮아. 왜? 하나님 반드시 짜잔하고 쨍하고 했들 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어떤 은혜 가운데 움츠린 것 같고 또한 머뭇머뭇거린 거 주저앉은 것 같지만 결코 그게 아니라 에너지를 비축한 거예요. 왜? 이천이십육 년도 다시금 더 크게 도약하기 위해서. 그 도약하는 가운데 우리 함께한 가족들이 기도 제목으로 철저하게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기도 가운데 저는 일월 첫째 주 또한 돌아온 다음 주죠. 다음 주 한 주간 또 기도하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있든 세 사람이 있든 왜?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을 해주시더라 이거예요. 가정, 직장, 사업장, 교회를 붙어 주시더라 이 얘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쩌면 이천이십 년 더 크게 도약하게 하신 귀한 축복이 우리 가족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어쩌면 이천이십오 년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한번 날아오러 보려고 더 멀리 뛰어보려고 정말 온갖 애를 다 썼지만 아버지여, 아무것도 되지 않는 제자리 걸음이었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 어쩌면 우리들의 인생에 정말 과거라는 그 모래주머니가 매달려서 벗어날 수 없고 때로는 비교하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 발목이 잡혔고 때로는 너무나 익숙함으로 말미암아 나가지 못했는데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것을 끊어버리고 승리해 나가는 가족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교회 함께한 가족들이 크게 더 도약하여 비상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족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